네, 대구 고등법원장님.
예.
지금 국민들의 절반 이상이 지금 사법부에 대한 불신으로 이 내란이나 이 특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 이것이 과반수 이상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법원장님이 법 내용을 정확히 모르시고 그게 위헌 소지가 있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요. 그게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동안 위헌이라고 주장한 근거가 이 전담재판부 추천위원회에 법무부가 참여를 해서 행정부가 사법부의 법관을 추천하기 때문에 위헌이다. 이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 위헌이라고 하시는 분들의 근거는 그게
방금 제가 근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맞다고 생각하시냐고요.
그 위헌 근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추천을 복수로 추천하지 않고 단수로 추천해서 대법원장 임명한.
지금 법원조직법 제41조 1항 지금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에 추천에 법무부 장관이 있어요. 지금 현행법에도 행정부가 대법관을 추천하는 데 들어갑니다.
예.
이거는 그래서 위헌이 명백히 아닌데 법 내용을 정확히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대전 고등법원장님, 지금 재판 소원에 관해 가지고 많은 의원들께서 질의를 하고 계신데요.
네.
재판 소원 얘기가 최근에 나온 사안 아니죠?
계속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사법고시 준비를 할 때에 25년 전 뭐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 그때도 사법고시 시험 뭐 준비하는 그 문제에 국민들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서 재판 소원이 필요하다. 그런 문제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된 헌법학계와 법학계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갑자기 뭐 특정 사건 때문에 나온 사안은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이 현재 헌법소원 대상에는 법원의 재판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입법부 그리고 행정부의 공권력 행사에 대해서는 헌재에서 소원을 통해서 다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기본권을 가장 침해할 소지가 있는 재판에 대해서 사법부의 공권력에 대해서는 지금 헌재에서 빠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 법의 그 모범이 되는 그 법이 독일법이잖아요. 독일에는 재판소원 제도가 있습니다. 맞죠?
네.
네. 그래서 독일법 체계인 우리나라의 이 법 체계에도 헌법재판소원이 있는 것이 사실상 타당하다 이렇게 보고요.
이 지금 헌재에서도 재판소원은 국민들 기본권 보호를 위해서 필요하다 이런 이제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 만약에 뭐 법원의 재판 모두의 당부를 다루려는 게 아니라 그 재판 결과가 헌법과 법률에 정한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거나 기타 헌법을 위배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다. 그러면은 헌법 소원 대상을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하신 바와 같이 재판소원의 대상을 어떻게 한정하고 특정하고 헌재에 가기에 적합한 사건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는 그 논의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재판소원 제도는 국민의 기본권을 얼마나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시죠. 이따가 일단 5분 주질의는 위원님들께 공평하게 돌아가도록 하시고요. 보충 질의 시간을 활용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